안녕하세요. 오늘은 뉴비분들이 POE2를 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왔고요. 어떤 창고를 구매해야 하는지와 창고를 이용하는 팁을 안내드릴 거고, 그리고 어떻게 사람들과 거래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나 거래 부분에 있어서는 실제로 돈이 어떻게 벌리는지도 보여드리고 버는 팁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구매할 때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찾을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 텐데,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이 지금 모르시면은 굉장히 앞으로 손해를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뉴비분들은 꼭 배워가시고요. 그만큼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럼 창고 구매부터 설명 시작해 볼게요. 창고 구매 같은 경우는 인게임에서 알파벳 M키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상점 탭 누르시고 여기 stash 탭 나오죠. 이거 눌러주세요. 이제 여기서 창고를 구매하면 되는데, 가장 먼저 화폐 창고, 화폐 보관함 탭부터 구매해주세요. 필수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각종 화폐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 탭인데, 아시겠지만 POE라는 게임이 화폐 종류가 워낙 많고 수량도 많이 먹게 되니 이건 꼭 필수로 구매해야 한다 생각해 주시면 될 거예요. 얘 없으면은 게임의 질이 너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창고에 아이템 넣을 때 일일이 창고 클릭하고 넣고 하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화폐들을 넣고 싶으면 화폐 창고를 연 다음에 넣는 게 일반적인 방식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귀찮죠. 그래서 내가 아무런 다른 탭을 보고 있더라도 화폐는 화폐 창고에 들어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먼저 화폐 창고가 이거잖아요. 여기 우클릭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속성이 있고 화폐가 있어요. 이걸 체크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 창고 옆에 이런 아이콘이 뜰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내가 뭐 다른 창고 뭐 이런 데 보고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클릭으로 화폐를 넣으면은 자동으로 이쪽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2번 창고 보고 있죠. 컨트롤 클릭 해보면은 창고에 아이템이 들어가는데 여기 안 들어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누르면은 다 자동으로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속성 탭을 이렇게 잘 활용해 주셔야 되고, 지금 오픈 초기라 창고를 필수로 구매해야 할 만한 게 지금 화폐 창고 말고는 딱히 안 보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게임 쭉 하시다가 나중에 뭐 이런 고유 아이템, 그리고 에센스, 그리고 환영 이런 컨텐츠를 하면서 얘네 아이템이 쌓여가지고 이런 환영 창고나 뭐 에센스 창고를 구매한다고 가정하셨을 때 얘네도 마찬가지로 우클릭 한 다음에 속성, 고유, 속성, 에센스 누르시면은 내가 다른 창고를 보고 있더라도 에센스를 넣으면 에센스 창고로 들어가고 고유템을 넣으면 고유 창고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반드시 체크해서 활용해 주세요. 그 다음 필수 구매는 다시 여기 stash 탭으로 들어오셔서 프리미엄 보관함 탭으로 업그레이드, 이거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얘는 일반 창고를 프리미엄 창고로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한번 제가 예시로 구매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구매해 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원래 일반 창고가 두 개가 있어요. 1번, 2번. 1번, 2번 중에 하나가 프리미엄 창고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런 나머지 창고처럼 초록색으로 업그레이드 되는데, 지금 제가 구매를 했는데도 이게 초록색으로 업그레이드가 안 됐죠. 이럴 때는 재접속을 해보세요. 캐릭터 선택창으로 나간 다음에 다시 들어올게요. 그러면은 지금 2번 창고가 프리미엄 창고로 그 보석 아이콘 뜨면서 업그레이드 됐죠. 초록색이 됐고, 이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게 왜 필수냐면은, 그러니까 모든 창고를 처음에는 할 필요 없고요. 한 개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POE에서는 아이템 거래를 할 때 이 프리미엄 창고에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창고가 없으면 거래소에 아이템을 등록해서 판매하고 이런 걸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게 있어야지만 내 아이템을 판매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아이템을 사서 빌드업하고 하는 과정이 가능해지니까요. 반드시 한 개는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러니까 거래를 어떻게 하는지는 바로 뒤에서 직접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이 프리미엄 창고를 이용해서 거래소에 아이템을 올리고 돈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그러기 위해서 한 가지 가정을 하죠. 내가 지금 이 부츠 아이템, 이거를 3 엑잘티드 오브에 판매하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내가 구매한 이 프리미엄 창고 있잖아요. 이걸 우클릭하시고 공개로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제부터 이 탭은 여기에 올라간 아이템은 거래소에 전부 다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프리미엄 창고를 공개로 바꿨고 여기다가 내가 팔고 싶은 부츠를 올립니다. 그 다음에 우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 여기서 이거를 정가로 바꿔주시고 여기 화폐 단위를 엑잘티드 오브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숫자 3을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 정가 3 엑잘티드 오브. 그러니까 이렇게 올리면은 내가 3 엑잘티드 오브에 이 부츠를 팔고 싶다라고 거래소에 등록 요청을 하게 된 거고요. 이 상태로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자동으로 거래소 등록이 되기도 하고, 만약에 내가 바로 올리고 싶으면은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맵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맵 이동을 하면은 바로 거래소에 등록이 될 거예요. 그런데 뉴비분들은 실질적으로 어떤 아이템이 어느 정도에 팔리는지 가늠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아이템을 먹을 때마다 일일이 거래소 가서 검색해보는 건 너무 효율이 떨어져요. 시간이 많이 부족해질 거예요. 그래서 방법이 대충 이거 좋은 거 아닌가 싶으시면은 1액짜리 다 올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반지나 이 장갑을 먹었는데 얘네가 얼마인지 되게 애매한데 얘네가 좀 팔릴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럴 때는 여기다 올린 다음에 그냥 무조건 다 1 엑잘티드 오브에 다 때려 박는 거예요. 이렇게 때려 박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경우의 수가 세 가지 정도로 갈립니다. 크게 보면은 첫 번째로 내가 올린 이 아이템이 귓속말이 바로 그냥 폭발적으로 막 쏟아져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다 등록했다고 해서 아이템이 바로 등록이 된 게 아니라고 했죠. 시간이 좀 지나거나 맵 이동을 하면 등록이 되는데 그 상태에서 갑자기 귓속말이 엄청나게 폭발해서 와. 그러면은 이 아이템은 그 가격이 아닌 거예요. 그것보다 훨씬 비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 올리자마자 귓속말이 20개가 왔다고 치자고요. 그러면은 뺀 다음에 이 아이템 옵션을 거래소 가서 검색한 다음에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본 다음에 다시 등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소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아이템이 뭐 평균 5액짜리 거래가 되고 있어. 그러면은 다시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5 엑잘티드 오브에 등록하면 되겠죠. 그렇게 시세를 확인한 방법이 있고요. 이게 첫 번째 경우고요. 두 번째 경우는 내가 이게 1액짜리 올린 아이템이 시간이 충분히 지났고 맵 이동까지 했어. 그런데도 막 5분, 10분, 20분 지나도 귓속말이 한 개만 와. 그러면 그냥 웬만하면 파세요.
물론 그것보다 좀 더 비쌀 수도 있지만 어쨌든 시간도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정도면은 경쟁이 많이 있는 아이템도 아닐 뿐더러 시세가 뭐 크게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귓속말이 적게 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그 경우에는 그냥 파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의 경우의 수로 내가 올려둔 아이템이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귓속말이 안 온다. 오랜 시간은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창고가 부족하지 않을 때까지는 버텨도 될 거예요, 최대한. 그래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 안 팔리면은 그냥 아이템을 분해하세요. 이거 꺼내가지고 뭐 분해를 하시던지 뭐 아니면은 뭐 인챈트 추출해가지고 제왕오브로 만들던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굳이 내가 아이템 먹을 때마다 좀 헷갈려가지고 거래소 가서 검색해서 얼마지? 일일이 체크하면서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지금 대표적으로 좀 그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아이템이 뭐가 있냐면은 주문 스킬 잼레벨, 뭐 냉기 스킬 잼레벨, 소환수 스킬 잼레벨이 붙어있는 목걸이, 무기 뭐 그런 것들이에요. 근데 이런 아이템, 특히나 무기 같은 경우는 마을에서 판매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벨업 할 때마다 마을 품목이 초기화가 되죠. 그래서 한 번씩 확인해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마법봉에 스킬 잼레벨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 이런 게 붙은 게 있을 거예요.
I've collected these over time. What do you think?
이런 거 플러스 1은 웬만하면 안 팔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플러스 3짜리 붙었죠. 이거는 이제 팔릴지 안 팔릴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거는 아마 제 생각에 안 팔릴 것 같아요.
It serve you well.
지금 물리 주문 빌드 쓰는 게 없어서. 그래서 저도 아리까리한데 이런 거 구매해와서 창고에다가 대충 1엑잘티드 오브에 던져보는 거죠.
It's in shadows.
그럼 이제 판매가 되면은 개꿀이고, 뭐 귓속말이 폭발하면은 더 비싼 거고, 안 팔리면 안 팔린 대로 이거 구매 자체가 기회비용이 그렇게 크지 않았으니까 손해볼 게 크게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점 체크해서 이런 거 스킬 잼레벨 많이 붙어있는 거 이렇게 한 번씩 올려봐주면 그것도 꽤 쏠쏠할 거예요. 보시면 저도 이렇게 1렉짜리에 대충 다 던져놨죠. 뭐 대충 팔릴 것 같은 것들. 근데 보면은 뭐 안 팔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분해할 거고, 이렇게 하다가 얻어 걸리는 것들이 있어요. 제가 실제로 뭐 이렇게 1렉짜리에 대충 올려봤다가 7렉짜리에 판매된 아이템도 있거든요. 그건 바로 뒤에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귓속말이 이런 식으로 와요. 되게 많이 왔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목걸이 하나를 올려놨는데 1렉잘티드 올려놨는데 그게 귓속말이 지금 폭발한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거래소 검색을 해보니까 6에서 10엑잘 그 정도 사이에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7엑잘티드 오브로 수정해서 다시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7엑잘티드 오브에 구매하겠다고 귓속말이 왔죠. 그래서 제가 저 사람한테 판매할 거예요. 이제 저 사람을 파티 초대합니다. 그럼 이제 구매하는 사람이 저한테 올 거예요. 이거는 국룰이에요. 웬만하면은 구매하는 사람이 그 사람한테 가야 됩니다. 판매하는 사람한테. 그래서 아이템 올리고요. 7엑잘티드 올라오죠. 그럼 이제 거래하면 됩니다. 이렇게 판매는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은 원하는 아이템을 검색하는 방법인데요. 먼저 거래소를 어디서 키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패스 오브 엑자일 2 공홈에 접속해 주시고 여기 거래 있어요. 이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거래소입니다. 이게 이제 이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주로 아이템 거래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기본적인 이런 것들, 그러니까 좌측에 있는 탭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크게 이해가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니까 한 번씩 읽어봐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실 만한 게 있는데 이 능력치 필터예요. 그리고 이 능력치 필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내가 원하는 옵션을 넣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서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거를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가정을 해볼게요. 내가 지금 냉기 저항이 20% 이상 달려있고 생명력이 50 이상 달려있는 반지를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옵션을 넣는 거죠. 누르시고요. 냉기 저항. 냉기 저항 나오죠. 누르고 20 눌러줘요. 그 다음에 생명력 최대치 여기 있죠. 넣고 50 이상이니까 50 누르고, 그리고 반지라고 했잖아요. 아이템 유형에 반지 넣는 거예요. 그리고 검색을 누르시면 이렇게 많은 반지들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이 반지에 많은 투자를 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1액짤 이상의 아이템은 보고 싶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필터 보기 누르시고 좌측의 맨 하단에 즉시 구입 가격에 여기에 엑잘티드 오브 넣고 최대 1액짤 넣으면 돼요. 그러면은 검색을 했을 때 1 엑잘티드 오브가 넘는 아이템은 검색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서 보다가 내가 원하는 조건 안에 그리고 또 더 좋은 옵션이 달려있는 그 아이템을 찾아서 귓속말 누르시면은 그 상대방한테, 그러니까 판매하고 있는 상대방한테 귓속말이 가고요. 파티 초대가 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은신처에 가서 엑잘티드 오브랑 거래해서 아이템을 얻어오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기본적인 거래 방법이고요. 그런데 패스 오브 엑자일은 기본적으로 옵션이 되게 방대해요. 옵션이 뭐 한 가지 키워드에 여러 개가 엮여 있고 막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지금 초기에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 있지만 나중에 가면 갈수록 아이템 검색하는 게 좀 빡셀 거예요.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는 물결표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생명력 흡수 이런 키워드만 기억이 나고 어떤 옵션인지 기억이 안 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거 누르고 생명력 흡수 누르면은 이런 거밖에 안 나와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야. 근데 생명력 흡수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앞에다가 물결표 넣고 생명력 흡수 누르는 거죠. 그러면은 생명력 흡수가 들어간 키워드가 모두 다 나와요. 아까랑 다르죠. 물결표가 없을 때는 정확히 이 단어가 들어가 있는 그런 옵션만 떴는데 이 물결표를 넣으니까 정확히 이 단어가 아니더라도 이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 옵션은 다 검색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물결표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게임을 하면 할수록 활용이 굉장히 절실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 당장 활용하지 않더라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 다음 팁 같은 경우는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 숫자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방어구를 구매할 때 저항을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저항이 세 가지가 있어요. 화염, 냉기, 번개. 근데 내가 갑옷에서는 두 가지 저항을 챙겨야 되는데 그 두 가지 저항이 뭐가 될지 몰라.
그러니까 다른 장비와 상관관계성에 의해서 내가 화염, 냉기, 번개 중에 두 옵션만 있으면 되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두 가지 조합을, 그러니까 뭐 화염, 냉기 혹은 냉기, 번개 이런 거를 일일이 다 한 번씩 검색해서 찾아본다는 게 많이 좀 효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능력치 그룹 추가 있잖아요. 이거 누르시고 숫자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저항을 다 넣는 거예요. 화염, 저항. 이 상태에서 여기 숫자 최소에다가 2를 넣어주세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세 가지 옵션 중에 최소 2개 이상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검색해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화염 번개가 될 수 있고 냉기 번개가 될 수 있고 뭐 화염 번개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인 거죠. 이런 식으로 넣고 검색을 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설정했던 대로 이 저항 세 가지 중에 2개 이상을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을 서치한 거예요. 그러니까 3개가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게 뉴비분들이 이게 많이 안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아이템을 맞추는 과정에 있어서 이 숫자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알려드린 물결표보다도, 사실 물결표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숫자라는 개념이 알고 모르고가 여러분들이 아이템 구매할 때 더 좋은 아이템을 사냐 못 사냐를 가를 정도로 과장을 안 보태고 정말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서치를 일일이 다 해본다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좀 비효율적이고 시간도 많이 들고, 또 검색했다가 이 옵션이 이렇고 또 다른 거 검색해서 이 옵션이 이렇고 막 기억하면서 기억이 또 이제 왜곡되고 뭐 까먹고 이런 비효율 때문에 내가 아이템 구매하는데 좋은 아이템을 못 구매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숫자 이 개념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은 정말 기초적이고 간단하지만 앞으로 POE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파워풀하고 알고 모르고 차이가 매우 큰 팁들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제가 보통 가이드를 하면서 과장하는 표현을 잘 안 하려고 노력하는데 제가 여러 번 가이드를 한 경험에 있어서 뉴비분들이 제가 오늘 알려드린 팁을 알고 모르고 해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아이템 맞출 때 굉장히 제가 알려드린 팁에서 삐끄덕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지금 제가 데드아이 빌드 가이드를 하고 있죠. 되도록 주말 이전에는 빌드업 가이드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